아, 덱스로 갈까? 덱스로 가자. 요거 진짜 원트에 뚫으면 형님들 진짜 대박이다. 한방에. 아유 씨, 그럴 리가 없지. 되겠냐 씨. 아, 데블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데블. 오케이. 데블 커검. 그렇지. 여기서는 커검 나와도 완전히 핵이득. 제발. 딱. 아유 씨. 아, 진짜 필요도 없는 거 나왔네. 천사의 지팡이. 데블을 제가 지난번에 이제 시도를 하다가 희비 이십 장? 이십 장 정도를 try 했었는데 실패를 했었죠, 결국에는. 오케이. 자, 데스블레이드 좋습니다. 이번에는 꼭 좀 나오기를. 가보자. 아, 이러면은 나가리야. 어, 자, 이러면 벌써 나가리 됐습니다. 환영의 체인소드. 각인구대불 하나에 삼만 정도 들어갔다고? 와, 진짜? 삼만이면은 많이 들어가긴 했네. 예, 요게 이제 데미지 컬렉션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하는 거예요. 아, 이러면은 또 나가리야. 아, 진짜 겁나게 안 뜨네 이거. 아, 근데 진짜 저거 오리아르콘 단검물 형님도 제가 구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 오 단 구, 오 단 매물 왜 이렇게 구하기가 힘드냐 이거. 구, 오 단 매물 있으면은 저거 조합을 딱 바꿔야 되는데 영주가 하나 올리기 더럽게 힘드네. 아이, 구, 오 단 도전을 어떻게 해. 구, 오 단 도전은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아, 자신이 없어. 아, 이거 지난번에도 이거 실패했었는데 이건 한번 갈까? 저 마투랑 마망 팔짜리 띄워야 되는데 이거. 이게 또 마방이라서 안 하게도 조금 애매해. 그렇다고 하자니 이것도 짜증나고. 아! 씨. 아, 진짜 어림도 없네 이거 씨. 아, 제발 하나만 떠라. 하나만. 하나만. 와, 칠을 못 간다. 아, 진짜 또 짜증나네. 와, 씨, 진짜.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저거 한번 그 한번 도전을 했었는데 그때도 미끄러졌거든요. 하다가 두 개도 안 바래. 아, 씨. 와. <laughs> 아, 오짜리를 만들어서 가야 가능성 있다고요? 오케이, 오짜리 한번 모아볼게요 그러면은. 아, 이거 일 다이아가 넘어가는데 이거 사는 거 맞냐 형님들? 아, 너무 많이 올랐는데? 가격이? 자, 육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 진짜 안 뜬다. 와, 이게 다야. 여기서 근데 팔짜리 하나만 떠도 나쁘지는 않아요. 딱. 그렇지. 자, 두 개 중에 하나만 떠. 하나만. 아이씨. 아. 아, 제발. 이거라도. 이거라도. 재물은 많이 들어갔다, 지금. 쓰리, 투, 원. 자, 결과는! 아우, 씨. 아. 야, 이거를 왜 아무도 안 말리냐. 아, 말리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자, 얼마, 얼마죠, 지금? 시세가? 칠짜리가 사천구백. 아, 이거 가는 거 맞냐, 근데. 아, 이번에 연금하고 이제 당분간 연금 안 해, 이제. 안 할 거야. 오늘이 마지막이다, 연금도. 여기서 근데 비싼 거 나오지? 바로 팔 거야. 두 번 안 해요. 한 방에 딱. 그렇지.
거봐, 내가 안 한다 했잖아.
아, 그럼 하지 말까, 형님? <laughs> 그냥 하지 말까? 아, 나도 조금 쫄리거든. Timing is right now. 갑니다. 자, 일단은 눌렀고요. 쓰리, 투, 원. 자, 결과는 나이스! <laughs> 호! 이거지! 야, 이러면 악마왕의 활을 가져갑니다! 나이스!
자, 한 이천 다이아 벌었어요. 이러면은. 아, 자, 다행이다. 아, 요거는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팔게요. 아, 이거는 비싼 거라서 팔아야 돼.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죠. 예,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인데 그래도 어 개손해보다는 그냥 손해가 낫잖아. 방금은 완전히 개손해였고 이거로 조금 벌어가지고 개손해에서 그냥 강손해. 어, 삼천 다이아 날린 거야. 삼천 다이아. 진짜 죽다 살아났다라는 표현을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죽다 살아났다. 자, 마지막. 둘 중에 하나만 팔더라. 그렇지. 자, 이거 팔 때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쓰리, 투, 원. 와! <laughs> 쩔었어! 쩔었어! 나이스! 야, 이러면 오늘 돈 벌었다. 돈 벌었어. 호! 나이스! 이거지! 호! 이것도 물건이 없어가지고 내가 못 구하고 있던 거라서. 아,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이거 비싸요. 이게 얼마냐면은 어, 한 칠, 팔천 다이아 정도 합니다. 네, 칠, 칠짜리 오 단 있죠? 제가 날린 거보다 더 비싸요. 이게 제가 컬렉션 때문에 많이 필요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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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중 이거 때문에 한 거거든. 이거 때문에. 음. 야, 이거를 또 여기서 띄워버리네요. 좋습니다. 이제는 신간 마력서만 띄우면은 명중 하나 바로 박을 수 있어요. 예, 근거리 명중입니다. 이게 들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도 붙어있고, 어, 근거리 명중 또 있어가지고 무관방패가 신간 마력서랑 팔짜리가 되게 비쌉니다. 네, 진짜 안 떠요. 진짜 안 떠요. 오케이.